자, 다음 소수의 나눗셈 개념 정리 구 번입니다. 이번에 자릿수가 다른 나눗셈이에요. 얘만 하면 거의 모든 소수의 나눗셈은 다 할 수 있어요. 이 뒤로는 몫을 뭐 반올림해서 나타내는 거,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 이런 거 배울 거고요. 이 자릿수가 다른 나눗셈을 할 줄 알아야 그런 거 할 수 있어요. 일 번. 일 번. 자, 이 점 오이 나누기 일 점 사를 계산해 볼 거예요. 어, 지금 자릿수가 둘이 다르죠?
네.
자, 계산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할 거예요. 방법 일 번. 일 번은 나누어지는 수, 앞에 있는 수 있죠? 나누어지는 수를 뭘로 둬요? 자연수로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얘를 몇 배 한 거예요? 백 배 했죠? 그럼 얘를 백 배 했으니까 이백오십이가 되는 거고요. 자, 얘를 백 배 했으니까 얼마가 되는 거예요?
백사십,
백사십이 되는 거예요. 안 어렵죠? 자, 그 다음에 봐요. 그럼 선생님이 이제 이 점 오인데 얘를 백 배 해가지고 소수점이 일로 옮겨진 거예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일 점 사인데 두 칸 옮겼으니까 여기 영이 생긴 거죠. 소수점 일로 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한 번 들어가죠. 그러면 백사십이 될 거고요. 빼주면 어떻게 돼요?
백십이,
백십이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해줘야 돼요?
영,
그렇죠. 영을 붙일 수 있죠. 소수점들은 영을 얼마든지 붙일 수 있으니까. 대신 여기 점을 붙여줘야 돼요. 이해되죠? 그럼 몇 번 들어가요? 여기 영 딱 생기는 거예요. 여덟 번 들어가죠. 그죠? 팔 영은 영, 팔 사 삼십이, 이렇게. 아, 그럼 일 점 팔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방법, 우리가 흔히 쓰는 방법입니다. 방법 이 번. 이번에는 나누어지는 수가 아니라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위에는 나누어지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어서 계산했죠? 어, 만들어 계산으로 바꿀게요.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점 오이 나누기 일 점 사인데 얘를 기준으로 맞출 거니까 몇 배만 시킬 거예요? 열 배만 시킬 거죠. 열 배. 얘도 똑같이 열 배 해야 돼요. 나누어지는 수랑 나누는 수랑 똑같은 배를 해야지 똑같은 나눗셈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앞에 거는 이십오 점 이, 얘는요 십사 이렇게 된 거예요. 세로셈으로 한번 표현해보면 이런 겁니다. 세로셈으로 표현해보면 이 점 오이, 일 점 사예요. 열 배 했으니까 한 칸 움직였죠? 그럼 얘도 열 배 했으니까 뒤로 한 칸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소수점이 뒤로 옮겨진 거죠. 자, 그 다음에 나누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백십이죠. 그러면은 그 다음 뭐 해줘야 돼요? 팔. 대신에 여기 소수점이 옮겨졌으니까 목도 여기에 소수점이 찍혀야 되는 거예요. 같은 위치에. 이해돼요?
네.
자, 그러면 얘가 백십이, 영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가 똑같이 일 점 팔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네.
이 두 번째 방법을 굉장히 선호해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먼저 필기해 보겠습니다.
고맙고 진짜.
자, 이제 이 번 풀어보면요. 선생님 두 가지 방법이니까 하나는 자연수의 나누기, 하나는 세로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일 점 일칠 나누기 영 점 구. 그러면 한 자리 한 자리 옮겨가지고 할 수 있죠? 구, 일은 구, 이십칠, 구, 삼, 이십칠. 자, 빼니까 영이죠? 옮긴 소수점을 기준으로 해서 점을 찍어주면 돼요. 두 번째는 자연수의 나누기 방법으로 해보면요. 분수로 해볼까요, 한번? 백분의 어떻게 되죠? 백십칠 나누기 백분의 얼마죠?
백, 아, 구십.
구십 이렇게 나눠볼까요? 그러면 백십칠 나누기 구십 하면 되잖아요. 맞죠?
네.
이렇게. 그러면은 구십, 이십칠하고 뒤로 영은 붙일 수 있다 그랬죠? 점 붙이면 돼요. 삼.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세 번째 뭐 자연수로 해도 백 배, 백 배 하면 돼요. 음.
백 곱해서도 똑같아요. 여기가 뭐가 오면 돼요? 여기 소수점 가고요. 백 곱해서 하면 백십칠 나누기 구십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일, 구십 하고요. 맞죠? 똑같아요. 옆에랑. 점 요렇게요. 맞아요? 음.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연수로 해줘도 똑같아요. 예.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위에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예. 자, 이제 소수점 찍어야 되는데요. 얘가 봐요. 십 곱하면 얼마가 돼요? 십사. 여기 십 곱하면 얼마가 돼요?
백칠십일.
여기로 소수점이 옮겨오는 거죠. 얘도 옮겨오고. 그럼 소수점을 같은 위치에 찍어주면 돼요.
네. 네.
따라서 십이 점 육이 되는 거죠. 그죠?
네.
음. 이렇게 있었죠? 그죠? 음.
네모칸이 하나밖에 없어. 진짜? 와. 감, 감쪽기로 했는데.
와.
대박. 내 귀가 이상한
이, 십, 어떻게 세우, 세울까요?
지금 네모 나누기 일 점 사.
어. 네모 나누기 일 점 사. 이게 바른 식이야.
네.
이 번, 두 번째는 잘못된 식이야. 네모 곱하기 일 점 사는 오 점 영구육.
곱하기 일 점 사. 오 점 영구육.
그러면은 승우야, 네모는 어떻게 구해야 돼?
어, 오 점 영구육 나누기 일 점 사요.
아, 그렇죠. 그러면은 오 점 영구육 나누기 일 점 사니까 각각 몇 배 해야 돼?
어, 열 배.
열 배 해야죠. 열 배, 열 배.
네.
그러면 여기 몇 개 들어가냐면 세 개. 그죠? 사십이, 팔십구니까 또 몇 번 들어가? 여섯 번 들어가죠. 팔십사. 그 다음에 얼마예요?
사.
오십육이니까 네 번. 그죠? 아, 그럼 어떤 수는 구해줬어요. 삼 점 육사예요. 아, 자, 그러면은 어떤 수는 삼 점 육사. 자, 이제 일 번식, 바른 식에다 넣어서 계산하면 돼요. 그럼 삼 점 육사 나누기 일 점 사가 되겠죠?
네.
자, 그럼 계산해야 됩니다. 삼 점 육사 나누기 일 점 사. 열 배, 열 배.
네.
그 다음에 이, 이십팔, 팔십사, 아, 육, 그죠? 팔십사, 영. 소수점 같은 위치 찍으면 돼요. 그래서 이 점 육이 됩니다.